허망한 논쟁과 비난과 광기로 시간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들 코리아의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성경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로 항체를 만들겠습니다. 예수께서 죽으면서까지 실천하셨던 사랑의 복음을 아름답게 가꾸어내고 싶습니다. 그 사명에 동참하실 선지자를 찾고 있습니다. 선지자분들께서 생겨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제가 드리는 예언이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예수로 담아봅니다. 복음이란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복음으로 담아봅니다. 예언자의 꾸며낸 이야기로 땅에 글씨를 써봅니다. 우리 아파트에서 오로지 자신의 권리만을 주장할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사방팔방 담배 연기가 뿜어지는데 내 집에서 내가 담배를 피우던 모닥불을 피우던 <laughs> 어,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쿵쿵거리며 내 집에서 내가 굿판을 벌이던 피아노를 쳐대던 <laughs> 방음 설치나 뭐 하여간 이웃들에게 피해를 주진 말아야죠. 우리의 헌법과 민법은 분명하게 표현합니다. 공동체에 대한 연대의식 없이 지 꼴리는 대로 권리를 주장할 수 없다고 분명하게 표현합니다. 우리 인간들이 만든 법도 이러한데 하나님의 법은 어, 어떨까요? 어, 사실 뭐 십 계명은 법도 아니고 열 개도 아닙니다. 일 계명을 어겼다고 지들 대갈박으로 생각이 들면 간음하고 살인하고 고문하고 약탈하여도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대갈박들이 만들어낸 어, 십 계명은 법도 아니고 열 개도 아닙니다. 사람들 살고 있는 아파트에, 병원에, 학교에 아무 꺼리낌 없이 폭탄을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대갈박들입니다. 예장합동, 예장통합, 이 대갈박들은 또 어떨까요? 본인들도 좀만 쿵쿵거려도 화장실 환풍기로 담배 연기라도 새어들어오면 득달같이 관리실로 전화하시는 그런 대갈박들 아니십니까? 심지어 자기들도 <laughs> 어, 자기들도 유대인이랍니다. 이걸 하나님의 뭐 신앙이 아니라 이건 토템입니다. 깡패 놈들 우상화하는 그런 토템입니다. 아, 뭐 알아쳐먹지도 못하는데 <laughs> 어. 마태복음 십이 장 드라마를 소개합니다. 안식일을 지켜라 뭐 이러면서 이러쿵저러쿵 이딴 걸로 드라마가 시작합니다. 십이 절 십계명이 아니라 예수께서는 헌법과 민법의 가치를 말씀하십니다. 그런 게 안 보이시나요? <laughs> 어, 그리고 문제의 이십 절. 음.
아, 뭐 이십일 절과 연계해서 이해해야 하지 않을까요? 몰라요. 너무 헛소리들이 득세하고 있는 세상이라 어, 하여간 뭐 모함을 당하시는데 이에 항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이십팔 절을 말씀하시는데 어, 이, 어, 이것도 뭐 또 이야기 만만치 않습니다. 음. 하나님의 성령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하신 말씀이죠? <laughs> 어, 이미 십계명이 돼버린 삼위일체. 삼위일체는 삑사리 아닌가요? 어, 삼십사 절 독사의 자식들아. <laughs> 삼십구 절 요나의 기적밖에는. 사십팔 절 내 어머니야 형제가 누구냐? <laughs> 어, 아마 삼십 절 말씀과 연결지어 하신 말씀 같습니다. 하, 선생님들께서도 마태복음 십이 장 드라마를 쭉 시청해보세요. 하루만이라도 머릿속에서 드라마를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어, 사람들 살고 있는 아파트에, 병원에, 학교에 아무 꼬리낌 없이 폭탄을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대갈박들이 어, 가당치 않으실 것입니다. 유대인을 동경하는 토텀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모양 없는 커다란 돌덩어리에서 생겨나실 선지자 선생님들께서 예수를 꺼내내시어 우리를 예수에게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